자, 이제 깜짝 놀라실 겁니다. 기대하십시오. 미국의 커티스 존슨이 왼쪽에서 입장합니다.
네,
2m 33cm입니다.
그렇습니다. 신발이 무려 430mm입니다.
<laughs> 30. 네. 아, 미국 농구의 명문을 잇는 선수인데, 자, 그리고 몽골의 산자담바.
자,
이 몽골의 산자담바도 몽골에선 최고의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두 선수가 이렇게 맞닿았는데 지금 한번 키 한번 보세요.
네.
자, 지금 김병현,
<laughs>
자, 중위.
커티스 존슨 농구 선수 출신이에요.
네,
세인트 존스 University, 그 농구의 명문 팀의 농구 선수, 그 당시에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고 NBA 드래프트 3위로서 아주 유명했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씨름을 약 1년 정도 미국에서 연마를 했기 때문에 비록 농구 선수입니다만은 씨름의 자세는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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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커티스 존슨입니다.
네, 올해 31살입니다. 33cm고요.
네.
165kg입니다. 자, 2011년도 뉴욕 천하장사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네. 이에 맞서는 몽골의 산자담바 선수입니다.
네, 26살 1m 80, 138kg. 자, 기네스북에 갈 정도로.
6,002명이 참가해서 1위에서, 아!
네!
산자담바 그대로 끌어당기면서 상당히 재밌는 기술이에요.
<laughs> 예. 자, 지금 몽골의 이제 부호라는 그 씨름을 하는 선수가 지금 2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던 산자담바 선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이 선수도 지금 부호를 보신 분들은 우리 씨름과 거의 유사해요.
비슷하죠. 보세요.
자, 지금 오른쪽으로 바로 돌면서 자, 상대방을 오른쪽 밀어치기 공격 기술로 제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대로. 네.
자, 돌아가요.
아, 이 거함이 무너집니다.
네.
태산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산자담바. 이제 몽골하면은 부후 나담 축제 때 수만 명이 운집해서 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몽골의 가장 대표적인 그 경기인데요.
네.
아마 우리 씨름이 80년대 그때 인기를 누릴 때나 지금 몽골 부호 선수들을 누리나 지금 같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 그만큼 몽골 지방에 가면은, 국가에 가면은 씨름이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습니다. 첫째 판을 따낸 몽골의 산자담바. 몽골 최고의 보호 선수.
자, 지금 벌써 신장 차이가 엄청나요.
네. 자, 밀어붙입니다. 또다시 같은 기술. 중심을 무너뜨립니다. 산자담바. 아, 산자담바.
<laughs> 예.
자, 2대 0이 됐어요.
자, 역시 이제 너무 신장에서 차이가 날까요?
네. 산자담바, 네.
씨름을 이제 1년 동안 하긴 했는데, 참 교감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에 한번 밀어붙이기로 들어갔는데 좌우 중심이 부족해요.
아, 보세요. 네. 똑같은 상황이죠. 네.
아무래도 이제 신장이 너무 크다 보면은 아래 중심이 이제 흐트러지게 마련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산자담바 선수가 바로 오른쪽 털면서 상대방을 자, 커티스 존슨 선수를 쉽게 무너뜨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